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오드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코어가 뭐길래? 최근 많은 미디어 매체에서는 면역력 강화를 위해 코어 운동을 추천하며 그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어 근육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코어 근육은 대나무 뿌리와 같습니다. 30m가량의 가늘고 긴 대나무는 5년의 성장 과정 중 4년 동안 단 3cm밖에 자라지 않습니다. 높이 자라나기 위해 그 4년 동안 땅속 깊숙이 사방으로 넓게 뿌리 내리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6주 만에 30m까지 폭풍 성장하여 거센 바람에도 쓰러지지 않는 곧고 긴 대나무가 된 것입니다. 대나무의 뿌리, 그 내실이 우리 몸의 코어 근육입니다. 척추와 골반을 흔들리지 않게 지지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중심부 근육, 뿌리 근육인 거죠. 자, 그렇다면 척추 질환이나 허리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분들에게 더더욱 필요한 뿌리 내리는 운동, 코어 운동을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코어 운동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척추 중립을 유지하며 팔, 다리를 움직이는 데드버그, 버드독 동작입니다. 매직바디TV 조용구 선생님의 데드버그, 버드독 동작의 진실에 관한 재미난 설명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적절한 코어 운동 개념에 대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어 운동을 하면 허리 건강에 좋다. 이 질문에 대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당연하지 않습니다.
먼저 데드버그 동작 시작해 보겠습니다. 필라테스 기구 캐딜락에서 push-through bar와 foot spring을 이용해 볼게요. 수직 슬라이드 바를 누웠을 때 tabletop 다리, 무릎 높이만큼으로 낮춰서 고정을 시키시고, 저는 왼쪽에 먼저 foot spring을 걸었습니다.
Push-through bar는 아래쪽에 노란색 스프링을 하나 걸고 세이프티 체인, 안전 체인을 위쪽으로 잘 걸어줬어요. 안전하게. 자, 왼쪽 무릎에 풋 스트랩을 걸고 조심히 push-through bar 밑으로 들어와 눕겠습니다. 데드버그는 죽은 벌레죠. 몸통이 딱딱한 벌레가 죽어갈 때 팔다리를 허우적대면서 흔드는 자세를 비유해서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이 몸통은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힘을 풋 스프링과 push-through bar가 도와줄 거예요. 움직이는 팔과 다리는 내 척추 중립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자, 두 손으로 push-through bar를 잡고 하늘로 높이 밀어 올려 보겠습니다. 이때 가슴 아래 갈비뼈가 이렇게 조여진 느낌이 들고 반대로 등 뒤 갈비뼈는 바닥을 꾹 누를 수 있게 하부 갈비뼈가 들려있지 않도록 누르는 힘, 바닥을 누르는 힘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다리를 tabletop으로 들어볼게요. 스프링이 걸려있죠? 내 가슴 쪽으로 무릎을 당기려고 하는 힘이 또 아래쪽 코어 힘을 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유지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 스프링 강도 한 번 더 체크하셔서 두 손은 하늘로 밀어 올리고 왼무릎은 가슴 쪽으로 당겨옵니다. 벌써 굉장히 복부 쪽으로 힘이 많이 느껴지네요. 그렇다면 이제 오른다리를 들었을 때 굉장히 불안해지겠죠. 내 허리가 들리려고 휘청휘청 흔들리려고 할 거예요. 흔들리지 않도록 잡는 힘, 지금의 힘을 느끼고 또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오른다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른 다리만 움직여 볼까요? 등 뒤 갈비뼈 바닥으로 붙여 넣으시고 사선 앞으로 후, 둘, 셋, 넷, 다섯. 자, 그러면 팔도 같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대각선 방향에 있는 왼팔을 움직일게요. 왼손은 주먹을 쥐어 push-through bar 위쪽에 살짝 붙여볼게요. 그러면 오른손과 왼 다리는 내 코어를 잘 쓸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오른 다리와 왼팔은 코어를 잘 쓸 수 없게 척추를 흔들려고 하는 방해 요소가 됩니다. 들이마시고 하나, 둘, 버티고 유지하고 있는 움직이지 않는 힘들이 셋, 코어 힘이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손은 push-through bar를 하늘로 더 높이 밀어 올려 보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돌아와서 이대로 5초만 버텨볼까요? 5, 4, 3, 2, 1. 한 다리 한 다리 천천히 내리시고 팔꿈치를 구부려 push-through bar를 제대로 가져오겠습니다. 복부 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네요. 동작의 난이도를 높이고 싶으실 때는 폼 롤러를 이용하여 폼 롤러 위로 올라가 누워 동작을 연결해 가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push-through bar를 이용하여 데드버그 동작을 응용해 보겠습니다. 앉은 상태입니다. Push-through bar 위쪽에 노란색 스프링 하나를 걸고 push-through bar를 향해 앉겠습니다. 수직바에 두 발끝을 살짝 거시고 무릎을 세우고 척추는 중립으로 앉았어요. 가슴 아래 갈비뼈 움켜 잡고 복부의 힘 유지하시고 push-through bar를 넓게 잡으시고 천천히 팔꿈치 피시면서 척추 중립을 그대로 유지해 보겠습니다. 견갑골은 앞으로 많이 밀려 나오고 있겠죠. 그 힘을 유지하시고 턱을 살짝 당겨 정면을 볼게요. 경추는 살짝 구부리고 있습니다. 왼발을 베드에서 살짝 떼어 봅니다. 이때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유지. 그리고 오른손은 주먹을 쥐어서 push-through bar 위쪽에 살짝 올려볼게요. 이때도 몸이 흔들리지 않게. 자, 오른팔과 왼다리가 움직입니다. 왼다리는 베드 바깥쪽으로 낮췄다가 들어 올리시고 오른팔은 머리 위로 들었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둘, 셋, 넷. 허리 골반 쪽이 흔들리면 안 되겠죠? 다섯, 여섯, 일곱. 내 몸이 한쪽으로 기울지도 않도록. 일곱, 중심축을 유지하는 힘. 여덟, 아홉, 열. 돌아와 5초 버텨보겠습니다. 5, 4, 3, 2, 1. 오른손도 push-through bar를 잡고 왼발을 베드 위로 올릴게요. 반대쪽도 해볼까요? 자, 척추가 흔들리지 않는지 허리가 휘청거리진 않는지 한 번 더 체크하시고 오른발을 들고 왼손 주먹을 쥐고 오른 다리와 왼팔이 움직입니다. 하나, 움직이는 팔과 다리는 내 척추를 방해하고 있죠. 중립을 유지하는 척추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와 5초 버텨보겠습니다. 5, 4, 3, 2, 1. 왼손으로 푸시 스루바를 잡고 오른발 내리시고 천천히 팔꿈치 구부리면서 척추 중립을 그대로 가져올게요. Push through bar에 걸렸던 데드버그였네요. 이어서 버드독 동작을 연결해 가보겠습니다. Push through bar 위쪽에 그대로 노란색 스프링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위쪽 고리에 풋스프링을 걸었어요. 자, 저는 왼쪽에 풋스프링을 걸었으니 왼발을 foot strap에 걸고 조심히 push through bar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위쪽 스프링에 걸려 있어서 위로 왔다 갔다 움직입니다. 이마 다치지 않도록 꼭 주의하시고 테이블 자세를 만들겠습니다. 척추 중립을 만드셔야 합니다. 누워있을 때랑은 다르게 이제 척추가 공중에 떠 있어요. 내 허리 커브가 잘 만들어졌는지, 시선으로 내 경추, 목뼈가 중립으로 잘 유지가 되는지 꼭 체크를 하셔야겠죠? 가슴 아래 갈비뼈를 모으시고 허리 뒤쪽의 커브를 골반의 중립으로 찾아가셔야 합니다. 시선은 저 멀리 두 손과 정삼각형을 만드는 그 지점을 바라보면 대략 경추 중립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손목은 어깨 아래, 무릎은 골반 아래, 내 무게중심 정 가운데, 손과 손 사이, 무릎과 무릎 사이 중심축 유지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견갑골은 앞으로 당겨옵니다. 윗등을 볼록하게 만드시고 허리 커브가 없어지지 않게 유지하시면서 오른손은 push through bar를 잡을게요. 자, 왼쪽 특히 내 견갑골을 앞으로 당겨오는 힘, 왼 손목을 누르고 기대지 않게 중심축이 왼쪽으로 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자, 오른손으로 잡은 push through bar를 앞으로 밀어내 보겠습니다.
다시 천천히 구부려 오고 조심히 움직이셔야겠죠? 다치지 않도록, 놓치지 않도록. 자, 앞으로 밀어낸 상태, 허리가 흔들리지 않게 척추 밑에 받침대라고 생각하시면서 복부 힘. 자, 이제 왼쪽 무릎을 펴볼게요. 왼발에 걸려있는 스트랩을 멀리 뒤쪽으로 끌어가 보겠습니다. 척추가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힘, 고개가 떨어지지 않게, 목이 떨어지지 않게 시선 유지. 자, 왼발을 살짝 들어서 스프링을 왼발은 뒤로 끌어가고 오른손은 앞으로 밀어내고 있죠. 다시 왼발 내리시면서 오른 팔꿈치 구부리고 왼무릎도 구부려 제자리 돌아와 보겠습니다. 자, 엉덩이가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 내 몸통이, 어깨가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유지하는 힘, 그리고 내 몸이 돌아가지 않게, 회전되지 않게 잘 생각하시면서 자, 이제 같이 오른팔과 왼다리가 동시에 움직여 보겠습니다. 스프링을 머리 위로, 그리고 내 엉덩이 뒤쪽으로 끌어가는 힘이죠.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시 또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고 둘, 왼팔과 오른 다리가 바닥을 밀어내면서 지지하고 있죠. 셋, 그리고 내 몸이 회전되지 않도록 오른팔과 왼다리가 스프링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천천히 또 제자리. 넷, 돌아오고 다섯, 5초 버텨보겠습니다. 5, 4, 3, 2, 1. 그리고 천천히 제자리. 조심히 일어나 앉고 왼발에 걸었던 풋스트랩을 빼볼게요. 5번 했는데 굉장히 힘이 드네요. 반대편도 스프링을 반대로 거시고 연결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것 없이는 살기 힘든 것들, 마치 땅속에 있는 대나무 뿌리처럼, 공기처럼, 사랑처럼 코어 근육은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필라테스 강사 오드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